이천이십 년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통수요 급감은 버스 업계 전반을 힘들게 만들었다. 그러나 동시에 정부는 여객 운송업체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차량 내구 연한을 연장해주는 특별 조치를 시행했다. 이 덕분에 만기 도래 차량들이 일시적으로 운행을 이어갈 수 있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 연장 효과가 끝나면서 교체 수요가 한꺼번에 폭발하고 있다. 운수업체 관계자들은 노후 차량 교체를 더는 미룰 수 없어 신차를 계약했지만 실제 도입은 수년 뒤로 밀린다 며 고충을 토로한다. 국내 고속형 버스 공급 병목의 근본적 원인은 자일대우버스의 철수다. 과거 현대차 유니버스, 기아 그랜버드, 자일대우 로얄 시리즈 삼 사 구도였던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자일대우 폐업 이후 현대기아 양강 체제로 재편됐다. 자일대우는 연간 수백 대의 공급을 담당하며 시장 수급을 완충해왔지만 퇴장 이후 이 역할이 사라졌다. 자연스레 실수요가 현대차와 기아로 몰렸고 현재 두 회사는 주문 적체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 현장에서 전해지는 출고 대기 기간은 충격적이다. 기아 그랜버드는 약 삼십육 개월, 현대차 유니버스는 약 이십육 개월을 기다려야 한다. 신규 계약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공급 적체가 심각하다. 반면 시내버스 모델은 출고 대기 기간이 이 개월 수준에 불과하다. 이는 고속형 대형 버스의 생산 라인이 제한적이고 수요 급증에 맞춘 증설도 어려운 구조적 특성 때문이다. 버스는 트럭이나 승용차에 비해 생산 공정이 훨씬 복잡하다. 하루 평균 생산량이 십 대 미만에 불과한 것도 이 때문이다. 현대차, 기아 모두 증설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지만 노조 협의, 투자 비용, 라인 확충 문제가 얽혀 단기간 해결은 쉽지 않다. 현대차 관계자도 단번에 가동률을 끌어올리기는 어렵다 고 선을 그었다. 신차를 구할 수 없는 운수사들은 중고차로 눈을 돌리고 있지만 여기에도 제약이 있다. 고속버스는 영업용으로 쓰려면 차량 칠 년 이하 차량이어야 한다. 그마저도 매물이 부족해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또한 최근 해외 수출 수요까지 겹치며 중고차마저 구하기 힘들다. 중고 버스를 확보하지 못한 운수사들은 부득이하게 차량 만료 직전 차량을 계속 굴리는 실정이다. 문제는 안전이다. 구형 차량 상당수는 에이비에스 긴급자동제동장치 같은 능동형 안전장비가 장착되지 않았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에이비에스 미장착 차량이 앞차를 들이받아 네 명이 사망한 사고가 발생하면서 노후 차량의 안전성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승객 안전을 위해 노후차를 줄이겠다는 정부 방침과 달리 정작 신차는 손에 넣기 어려운 아이러니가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출고 대란은 교통 인프라에도 직접적인 차질을 초래하고 있다. 경기도 오산시는 서울역 오산 구간 신규 노선을 개통하려 했지만 차량 수급 문제로 계획이 지연됐다. 심지어 시 관계자들이 현대차 전주공장을 직접 찾아 협조를 요청했을 정도다.
자금 여력이 있는 대형 운수사는 필요 차량을 미리 계약해두며 대응하고 있지만 중소업체는 달리 방법이 없다. 금호고속 관계자는 내년에 투입할 차량도 올해 안에 계약해야 맞출 수 있다 며 자금력이 부족한 업체는 신규 차량 확보가 거의 불가능하다 고 토로했다. 국토교통부는 문제를 인식하고 있으나 승객 안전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신중하게 검토 중이라는 짧은 입장만 내놓았다. 업계 관계자들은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인다. 생산 능력 증설에는 수천억 원의 투자와 노조 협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개별 기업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일각에서는 수입산 버스 도입이 대안으로 거론되지만 국내 시장 규모와 제도적 제약으로 실현 가능성이 낮다. 고속형 대형 버스 출고 대란은 이미 수년간 누적된 문제다. 공급 부족, 수요 폭발, 생산 한계, 안전 문제까지 얽히며 구조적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업계와 정부 모두 단기간 해소는 어렵다 는데 의견을 같이 한다. 결국 정부의 지원과 제조사의 장기적 투자 없이는 출고 대란은 계속 이어질 전망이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승객과 기사, 운수업체에 돌아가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 일육사사 구칠칠구.